안녕 나청자 친구들, 오랜만에 얼굴 공개 나랑나. <laughs> 오늘 아시겠지만 메두사편이 방송을 안 한다고 하죠. 메두사편 보기 진짜 힘드네요. <laughs> 그래서 신비아파트 공식 앱에 접속을 했어요. 지금 퀴즈까지 남은 시간이 약 세 시간 이십사 분 남은 상태고요. 여기 새 소식에 보면은 뉴스란에 투니버스 신비아파트 올데이 특집 편성 알림이 있죠. 아침 일곱 시 삼십 분부터 밤 아홉 시까지 신비아파트가 쫙!
와우.
거기에 극장판도 쏙! 어, 지금 극장판 끝났을 시간이네?
Yes!
여기 뉴스 아래쪽을 보시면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시청자가 만든 문제로 이루어진 신비아파트 공식 앱 내가 만든 퀴즈쇼, 이것도 놓치지 마세요. 되어 있죠? 제가 오늘 메두사 편이 안 해서 너무 슬프지만 오늘의 퀴즈쇼를 정말 기다리고 있었어요.
Yes!
바로바로 나랑나가 이 이벤트에 응모를 했는데 당첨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낸 문제가 나오느냐 마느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그리고 씨제이에서 선물도 보내줬어요. 신비아파트 신비한 배도라지 신비 금비, 이거 배도라지예요? <laughs> 오, 국산 배도라지 달콤한 쌍화, 몸에 되게 좋겠는데? 국산 아카시아 꿀 달콤한 건가?
와우.
오, 이렇게 신비 버전, 금비 버전 맛이 다를까요? 음, 음료수구나. 선물을 주셨으니까 마셔봐야죠.
Yes!
퀴즈쇼 영상인데 갑자기 먹방? <laughs> 신비 아파트니까 먼저 금비 맛을 마셔볼게요. 음, 이거 애들 거 맞아요? 이거 엄마 맛인데? <laughs> 어, 맛있다! 되게 건강한 맛이에요. 그리고 이걸 아들한테 줘야 돼요? 내가 마시면 안 돼? <laughs> 이번엔 신비 맛을 마셔볼게요. 맛이 어떻게 다른가? 맛을 까먹으면 안 되는데. 다른 건가? 금비 맛이 갑자기 <laughs> 생각이 안 나요. 같은 건가? 금비 맛이 약간 쌍화 맛이 난 것 같고, 아, 그러네. 금비에는 쌍화 농축액이 들어있고요. 아, 그래서 이게 엄마에게도 정말 딱 맞는 것 같고, 신비 버전에는 문동등 허브 농축액? 문동등이 뭐예요? 허브는 <laughs> 알겠는데 맛이 다른 게 맞아요. 결론! 금비는 내가 다 먹고 <laughs> 신비 버전은 제임스한테 주고, 제임스 아빠는 어...
Yes!
조금씩 조금씩 나눠줄게요. 신비아파트 공식 앱에서 선정된 것도 굉장히 기분이 좋은데 선물까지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랬는데 좀 이따 여덟 시 삼십 분에 내 퀴즈 안 나오면 어떡해?
드디어 내가 낸 퀴즈쇼 시작이 되었는데요. 어, 굉장히 떨립니다. 퀴즈 참여를 해볼게요. 오, 내 문제 나왔을까? 비애원으로. 어, 이름도 나와, 이름도 나와.
Yes!
이종현님의 문제. 혹시 나랑나 보고 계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반가워요. 저도 당첨자예요.
Yes!
저도. <laughs> 샌드맨 목걸이 모양은 일 번 막대사탕, 이 번 컵, 삼 번 모래시계, 사 번 복숭아. 어? 샌드맨 목걸이 모양? 반전이다. 목걸이에 혹시 모래시계 있었어요? 오, 정답! 그 다음 요부 강림님의 문제. 어, 내 거 언제 나와 떨려. 이무기는 결국 용이 되었다. 그, 그, 그게 된 거죠? 다시 수호신으로 돌아와서.
Nope.
아니죠? 이무기 그냥 용이 되진 않았죠. 어, 정답! 어, 제가 맞췄어요. 그 다음에 캔디걸림 도플갱어 편에서 강림이가 하리를 알아본 방법은? 어, 야, 문제들 수준이 높다. 고스트볼, 옷, 눈, 목소리. 고스트볼, 고스트볼. 도플갱어 없어? 네, 좀 이따 맞출게요. <laughs> 제오크님의 문제. 벨페고르는 게으른 사람에게 무엇으로 최면을 걸었을까요? 휘파람, 요술지팡이, 최면 눈빛, 마법 웃음. 음이 이게 맞나요? 제가 요즘 음치가 된 것 같아서. 휘파람이죠. 햇살 마리님의 문제. 아, 그림 예쁘다. 이무기가 분노하기 전 이무기의 색은 무엇일까요? 아, 원래 이무기의 색을 물어보는 거예요. 삼 번이죠. 이현희님의 문제. 어, 내 문제 언제 나와? <laughs> 웬디고 편에서 새로 등장한 캐릭터는 리온, 사라, 강림 둘이. 리온, 강림 둘이는 원래 고정 멤버고요. 사라. 내 건가? 아직 아니다. 구하미님의 문제. 시즌 삼에서 하리 둘이가 처음 소환한 합체 귀신은? 시즌 삼이면 혹시 여섯 개 예언 말하는 거예요? 이게 시즌 삼이 두 개로 나뉘었어요. 여섯 개의 예언 버전, 수상한 의뢰 버전. 어, 사름쟁이, 구묘주기, 백이제부, 야저갱이. 여섯 개의 예언 버전이라고 그러면은 샌드맨, 구묘기 때 백이제부! 백이제부. 오케이! 도깨비 신비 지우증님의 문제. 이중 예언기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샌드맨, 이무기, 자간, 웬디고. 자간이 예언기가 아니었어요. 이렇게 파워풀한데 말이에요. 창공의 퇴마사 최강림님의 문제. 어, 나 아는 분 같은데? 여섯 개의 예언에서 만티 두억시니는 오피키언을 무찔렀다. 아니요. 여섯 개의 예언기들만 잔뜩 무찌르고 다 이긴 줄 알고 사라졌는데? <laughs> 또 불렀어. <laughs> 아니다. 어, 내 건가 내 건가? 아직 아니야. 신비 신비 하리님의 문제. 수상한 의뢰에서 가장 먼저 등장한 귀신은 향랑각시, 장산범, 포자기, 화동기. 정확히 기억하죠. 장산범.
아, 나랑나, 나랑나, 나랑나 문제가 나왔어요. 어, 머리 어떻게 해요? <laughs> 어, 나랑나 문제, 제 문제가 나왔어요. 근데 좀 쉬운 게 나온 것 같은데? 장산범은 여자 목소리만 흉내낼 수 있다. Yes or no? 아니죠. 여자, 남자, 물건, 동물 모든 소리를 다 흉내낼 수 있어요. X. <laughs> 나랑나 나왔어, 나랑나. 어, 레이나 이십일 님. 아, 반가워요. 제 신청글에 댓글 남겨주셨죠. 그리고 나랑나 유튜브에 찾아와서 또 댓글 남겨주셨고요.
Yes!
기억나요? 레이나 이십일 님의 문제. 현우의 팬클럽은 몇 명인가요? 둘, 다섯, 셋, 일곱. 세 명이죠. 근데 지금 그 친구들이 팬클럽이 아니라는 소문이 있어요. 아, 불쌍해 현우.
웜에
정답. 지민뽕 삼육일오 님의 문제. 블랙아이드는 자매다. 아니요. 자매도 있고 형제도 있고 결국은 남매예요. X. 고양이티비님의 문제. 블랙아이드 남매는 총 몇 명이었을까요? 네 명이죠. 자매 둘, 형제 둘 해서 네 명. 신비아파트 내꺼님의 문제. 현우의 금붕어에 붙은 귀신은? 아, 장산범 블랙아이드 추파카브라 포자기, 곰팡이 귀신. 포자기였죠? 마야님의 문제. 현우가 고스트 탐지기를 처음 보여줬을 때 귀신이라고 인식한 이는? 하리가 인식을 했다기보다 그냥 믿어준 것 같은데? 하리. 아니래? 어, 그럼 내가, 아, 아, 미안합니다. <laughs> 드라세미님의 문제. 이한이 대피소로 친구들을 데려다 줄 때 둘이는 뭘 탄 것 같다고 했나요? 놀이기구. 점프 점프 뛰어가지고 이한이 다 안고 날았잖아요. 강림 오빠 대 리훈 오빠님의 문제. 오, 아이디 끝내준다.
Yes!
화동기는 어느 곳에 숨어있나요? 그림, 티비, 냉장고, 에어컨. 화동기는 그림. 블랙아이드 첫째님의 문제. 화동기의 손에는 무엇이 항상 묻어있나요? 물, 피, 물감, 흙. 물감 범벅. 신비 더블장님의 문제. 시즌 삼에서 한 번도 합체된 적이 없는 귀신은? 슬렌더맨, 양갱이, 화동기, 바알제부. 화동기! 화동기는 합체 고스트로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이렇게 해서 아, 두 문제를 틀렸는데 이거는 수준이 높아서 틀린 거예요. 제가 다시 맞춰볼게요. 어, 내 거 문제 어려운 거 되게 많았는데 너무 어려워서 안 내셨나? <laughs> 아까 캔디걸님의 문제를 틀렸죠. 도플갱어 편에서 강림이가 하리를 알아본 방법은 고스트볼, 옷, 눈, 목소리. 눈, 눈빛. 맞죠? 오케이! 야, 문제 십일 번 봐도 봐도 나랑나님의 문제. 아, 이거 아까 맞췄지만 그냥 한번 잠깐 멈춰봤어요. 장산범은 <laughs> 여자 목소리만 흉내낼 수 있다? 아니다. 나랑나.
웜에
어, 이거죠. 현우가 고스트 탐지기를 처음 보여줬을 때 귀신이라 하고 인식한 이는? 어우, 나 왜 기억이 안 나지? 강림이? 아!
어, 다시. 어, <laughs> 어떡하지? 기억이 안 나서 찍고 있어요. 현우가 고스트 탐지기를 처음 보여줬을 때 귀신이라 인식한 이는 하리 강림이 아니고 음, 신비? 오! 신비가 했군요. <laughs> 이렇게 해서 스무 문제 모두 정답 알아봤고요.
Yes!
문제가 신비아파트 공식 앱에서 원래 내던 문제보다 훨씬 섬세했어요. 진짜 신비아파트 찐팬들만 낼 수 있는 문제였고요. 이렇게 신비아파트 팬들이 낸 문제를 같이 풀어보니까 너무 신났고 나랑나가 나와서 또 신났었어요.
Yes!
<laughs> 다음 주 메두사 하겠죠? 다음 주에는 제발 메두사 퀴즈쇼를 풀기를 간절히 빌면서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나 나왔잖아, 나, 나, 나. <laughs>